에녹 강혜연 커플, 50억 원짜리 웨딩드레스가 화제가 된 웨딩 화보 공개. 선남선녀의 미소에 결혼식 기대감 상승. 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뜨거운 주제는 바로 가수 에녹과 개그맨 강혜연 커플의 화려한 웨딩 화보 공개입니다. 두 사람은 오랜 연애 끝에 마침내 결혼을 앞두고 있으며 이번에 공개된 웨딩 화보는 그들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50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의 웨딩드레스가 주목을 끌었습니다. 강혜연이 입은 웨딩드레스는 그야말로 꿈같은 디자인으로 그녀의 우아한 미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에녹 역시 신사다운 모습으로 강혜연과 함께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어 이들의 결혼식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커플의 로맨틱한 스토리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TV 프로그램 신랑 수업을 통해 처음 만나 친구의 소개로 인연을 맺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깊어졌다고 전해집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진정성과 서로에 대한 깊은 존중을 바탕으로 성장해왔으며 이는 곧 결혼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웨딩 화보 뒤에는 예상치 못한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사진들은 실제 결혼 준비의 일환이 아닌 유명 브랜드의 광고 캠페인 중 하나로 연출된 것이었습니다. 50억 원짜리 웨딩드레스 역시 광고의 일부로 사용된 것이며 그 로맨틱한 분위기 또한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연출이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과 대중들은 처음엔 다소 실망했을지 모르지만 여전히 에녹과 강혜연의 연기력과 전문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연기와 표현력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워 많은 이들이 실제 결혼으로 착각할 정도였으니 이 광고 캠페인이 성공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이 상황을 유쾌하게 받아들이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개인 SNS를 통해 이번 웨딩 화보 촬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은 팬들의 응원과 관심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저 광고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이들 커플이 보여준 유쾌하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웃음을 안겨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커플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